안녕하세요. 주식일출봉입니다. 오늘은 일반 멤버십에 나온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멤버십이 단테님께서 만들어 주실 때 그 매집봉 있는 걸 넣으셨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밑에서 올라오는 종목 중에 매집봉이 있어서 매집봉을 소화하고 슈팅 날 수 있을 만한 종목 같이 몇 가지 살펴볼게요. 지수 먼저 간단히 보고 갈게요. 지수는 지금 코스피인데요. 코스피는 지금 이 라인을 뚫었고 전에 했던 요 라인, 그 다음 매물대 여기에요. 다 지우고 다시 여기, 그럼 여기까지는 공간 메꿀 것 같다. 근데 요, 그게 여긴데 여기만 할까요? 지금 코스닥이 올라간 상승폭을 보면 여기까지 가고도 남거든요. 저는 사실은 하방으로 봤어요. 이렇게 하다가 횡보하다가 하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현재 제 분석은 옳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뭐 제 고수는 아니지만 점점 고수의 반열에 갈수록 중요한 것은 예측이 맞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 대응하는 게 무척 중요해요. 지금은 움직이다가 하방으로 갈 것으로 봤지만 생각보다 더 올라간 상태고, 요 자리까지 메꾸게 된다면 와, 십 퍼센트인데 와, 이거 여기까지 열려 있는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내려갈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대외적으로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예전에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도 리먼 브라더스 은행이 망하고 나서 일 년 뒤에 주식 폭락했습니다. 지금 에스브이비 사태가 지금 막 해결된 것처럼 하잖아요. 오늘 뭐 씨피아이 발표도 안 좋고 미국 재무 건전성이 안 좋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이 하락 중인데, 어, 별로 거시적으로 좋아진 게 없거든요. 마지막 개미 홀리기가 아닌가. 지금 뭐 부동산도 뭐 다시 뭐 영끌족이 나타났다는 막 기사가 있던데 절대 안 됩니다. 설사 이거 가갖고 못 먹는다 하더라도 하락 기다리는 겁니다. 그게 확실한 자리예요. 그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아, 전에 그거는 이 자리 향해 가고 있죠. 이렇게 요만큼 남았는데 못 갈 일이 없겠죠. 뭐 아시다시피 에코프로 형제들이 큰 몫을 했다고 봅니다. 그 나머지들은 그 둘이서 견인했고, 그리고 그 다음 매물대가 여긴데 글쎄요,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갈까. 근데 지금 흐름이 지금 오일선을 타고 가거든요. 오일선이 완전 급등 라인이에요. 급등 라인. 야, 이렇게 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한 만큼 급락이 나올 수 있다. 항상 염두에 두고, 제가 말씀드린 그 현금 보증, 현금 보유 비중을 늘리라는 거는 아직도 이견이 없어요. 코스닥도 코스피랑 마찬가지로 거시 상황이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지금 이차전지 쪽이 많이 흥해서 갔거든요. 개별 종목은 좀 안 좋은 경우도 많아요. 지금 에코프로비움 그쪽에 돈, 돈이 많이 몰려가지고 엘엠에프인가 그쪽이랑. 그래서 요 매물대를 장악하면 더 갈 수 있지만 하방을 조심하자. 저라면 무리한 투자는 안 할 것 같다, 이 자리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검색기를 보고 세력주를 하기 때문에 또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종목은 KC그린홀딩스. 자, 짧게 보면 의도적인 하락, 횡보, 그리고 매집봉이 하나, 더 센 거래량은 매집봉 두 개. 그죠? 그리고 흔들어주는 자리. 금요일날 흔들어줬어요. 요 이백이십사 일선 있죠? 일 년선. 요 근처까지 오면 타점으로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구름대 파란 도선 다 뚫었고 자리가 나쁘지 않아요. 요 거래량 터트린 자리들 지금 다 소화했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살짝 돌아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타점이라고 말씀드린 거고, 이렇게 돌아갈 가능성이 있지만 세력이 분명히 들어있다. 여기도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물량 여기서 매집해놓고 의도적으로 하락시킨 거예요. 악질들, 악질들. KC그린홀딩스. 야, 큰 거를 봤을 때도 충분히 저평가되어 있는 자리이기도 하네요. 여기서도 매집 세게 들어왔었고, 이 자리까지, 지금 이 자리에서 또 들어올리는 이 자리거든요. 거래량 터진 자리 여기인데, 그 부분 비슷한 자리잖아요. 이 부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네요. 그 매물대 요까지, 요 매물대 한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이까지는 도달이 충분하다. 아, 이렇게 터진 거 봐서는 돌아가면 더 많이 가겠는데 요까지도 볼 수 있겠어요. KC그린홀딩스 스윙 종목에 담아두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일진홀딩스. 홀딩스들이 많네. 얘도 방금 전 케이씨 그린홀딩스랑 비슷한 패턴이죠. 의도적 하락, 횡보, 매집봉.
그죠? 매집봉이 뚫는 자리가 파란 점선 구름대 이백이십사 일선, 지금 이 년선까지 터치하고 내렸어요. 이 년선 가장 높은 자리 여기인데 요만큼 매물 다 먹은 거예요. 요만큼 매물 횡보한 거. 근데 정작 거래량 터진 건 윗자리죠. 매물을 여기서 매물을 잡아놓고 꽉 쥔 다음에 개미 한번 더 털은 겁니다. 이 핑계로. 그래서 횡보시키고 이 물량 이제 소화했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앞전에 거래량보다 터지지 않았고 거래량이 줄어, 줄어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요게 일진홀딩스가 저는 케이씨그린홀딩스보다 더 나아 보이네요. 거래량적으로 살짝 눌러주면 사도 좋은데 지금도 타점이에요. 일 년선 근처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 구간 보겠습니다. 뭐 더 설명드릴 게 없죠? 야, 여기도 뭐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피뢰침들을 많이 쌓았네. 아, 이거 밥그릇이 주봉으로 볼까요? 야, 이런 피뢰침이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보유하면 나오겠죠. 또 뭐 세력이 다 털고 나간 것 같진 않은데 지금 여기서 역사거래 터졌잖아요. 지금 이 매집에서 뭔가 엄청난 걸 준비하나 봅니다. 일진홀딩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요 자리에서 어떻게 지-, 움직이는지 추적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엔 일진, 그 다음엔 큐로홀딩스. 큐로홀딩스는 얘도 딱 여기만 봐도 지금 뭐가 있죠. 꽉 찬 양봉에 한 번 더 띄워서 떠있는 음봉, 떠음이라거든요. 떠음. 좋은 신호예요. 떠음. 거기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를 확 꺾는 장군이 나왔다. 거래량 터진 것은 여기고, 여기서 물량 다 잡아놓고 물량 진 채로 의도적 하락, 거기서 세우는 브레이크, 브레이크 중간쯤에서 지지하고 있는 형태. 그러면서 구름대 파란 전선 이백이십사 일선 다 뚫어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오일선 타고 내려가다가 금요일날 하락했, 오늘 월요일날 하락했지만 지금 매수 타점을 볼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면 돼. 딱 여기가 마지막 지지했던 요 자리 있잖아요. 요봉. 요봉을 저는 짧게 손절 라인으로 볼게요. 그러면 광까지 다 매수 타점 볼 수 있겠다. 큐로홀딩스.
크게 봐도 뭐 완전 저평가 구간이에요. 와, 저평가 여기서 역사적 거래 터지네. 뭡니까 도대체. 뭐 하려고 그러냐. 상폐로 가는 건 잠깐만. 어, 근데 얘는 큐로홀딩스는 설사 생각이 있으시더라도 매수는 하지 마세요. 지금 역사적 신저가거든요. 완전 동전주구나. 삼백삼십 원이 최근에 찍었는데 요거는 정정할게요. 얘는 뭐 제가 추천한다고 사시지 않겠지만 한번 절대 얘는 매수해서는 안 되고 신저가를 찍은 역사적 신저가를 찍었어요. 이런 종목은 상폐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걸 매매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대신 실제로 신저가 갔던 종목들이 매집봉이 터트리면서 나오지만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는 거, 그거까지 우리가 추적 관찰 한번 해보시죠. 큐로홀딩스. 그리고 요거는 큐로홀딩스랑 비슷한 느낌인데 스튜디오, 이거는 한번 차트만 보시죠. 산타클로스. 얘도 아마 역사 최저점이 아닌가. 그죠? 완전 역사 최저점에서 지금 들어올리는, 들어올렸는데 지금 점상 같거든요. 점상. 뭔가 이상한, 이상한 애들이죠. 차트만 볼, 보면은 하방 꽂는 걸 들어올리는 거래량 나왔기 때문에 매력적이다고 할 수 있겠지만 신적, 역사적 신고, 신저가 찍은 종목들 매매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실질적 분석한 거는 하나, 둘, 세 개. 큐로홀딩스도 추적 관찰이지 절대 매수하거나 하면 안 된다. 큐로홀딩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도 마찬가지 같은 이유로 역사적 신저가 찍은 종목은 피하자. 그리고 제가 그제 단테님 해외 선물 강의 들으신 분 있나요? 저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첫 거래를 했는데 와, 거의 두 시간 강의 한 한 시간 넘게를 신법 얘기만 하셨어요. 그만큼 고민 많이 해야 되고 정말 쉽지 않고 마음 무겁게 먹고 해야 된다는 해외 선물이라는 거 알았고, 오늘 첫 거래에서 저는 마이크로로 해요. 돈이 많지 않아서 마이크로로 하는데 수익이 났는데 이제 꾸준히 버는 게 중요해요. 단테님께서도 말씀하신 게 아홉 번 돈 버는 것보다 한 번에, 한 번의 손절로 깡통이 되는데 그 한 번의 손절 막을 수 있으면 자기가 잘한 거다. 요 수업이 같이 있을 거다라고 하셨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이, 말씀이신지 같이 공부하면서 알아가면 좋겠고, 해외 선물도 제 뭐 신호를 주셨기 때문에 신호 따라서 기계적으로 매매하고 있긴 한데 좀 익숙해지면 우리 보시는 분들한테 같이 공유해 드릴 생각이니까 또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